안녕하세요. 선생님들과 친구들, 목사님 지금 휴가 중입니다. 여수의 멋진, 와, 여기 지금 열지 않은 카페 펜션인데요. 여기 옥상에 올라왔는데 아무도 없어요. 어, 목사님 지금 이 시간 찬양 깡을 하려고 모였습니다. 매일매일 깡을 하며 찬양하는, 또 말씀 보는 감사 기도 제목 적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사무엘아, 사무엘아, 부르신 하나님 지금 우리의 이름을 부르고 계셔요. 내가 여기 있나이다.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. 나의 주님, 나의 하나님, 내가 여기 있나이다.